안녕하세요, 개이빨입니다. 오늘은 사천 국도길가에 있는 제가 최근에 자주 가고 있는 국수집에 왔습니다. 어, 저거는 모자이크 처리해야 되겠네. 바로 보이네, 이름이. 그 국수집에 어, 오부장님께서 제 소개로 한번 오셨다고 하시는데 비빔국수가 너무 맛있더래요. 그때는 저는 물국수만 먹었었는데 비빔국수가 너무 맛있다고 하셔서 저도 뭐 비빔국수를 한번 체험해보고 싶어서 오부장님과 여기 만나기로 했습니다. 아직 오부장님 먼저 안 오셨는데 들어가서 오늘 국수랑 유부랑 물국수랑 이것만 싹 다 시켜가지고 한번 먹어볼까 싶으네요. 들어가 볼까요? 안녕하세요. 메뉴는 좀 이따 시킬게요. 일행이 있어가지고 아, 예. 네. 오면은 마저 시키겠습니다.
예, 그러세요.
예.
같이 오신 분
오천 원. 따로 왔습니다.
아?
따로 왔습니다.
어우,
오, 비빔.
어우, 침이 고인다.
사장님, 우리 물도 주문한 거 아시죠?
물?
물국수.
물국수, 아, 물국수도 있어요.
물국수도 주문했는데.
예, 한 개.
오늘 처음 먹어보네, 이건. 일단 유부를 먼저. 음, 살살.
드시고 계세요. 빨리 해드릴게요.
음.
예.
예. 불에 꼬실라 가지고 불향도 나고. 유부 맛있더라고.
음. 아니, 밥 양념을
음.
꽉 차게 하셨어.
음. 음, 맛있다.
음.
아, 아깝다, 여기.
비빔면이
이거 그거야. 그 꼼꼼한.
조금 나아진 것 같은데?
음. 음, 젓갈이 많이 돼가지고 꼼꼼한.
음.
음?
그치?
내 스타일인데?
맛있지?
음.
음.
음, 진짜, 이제 취향 안 맞는 사람들은 싫어할 수도 있겠다.
음.
음.
그리고 비빔을 육수를 넣지 말고 먹어보고 육수를 비벼서 한번 먹어보고.
음, 네. 먼저 먹고.
중면에 대한 거부감이 있는데 이거는 괜찮았어.
음. 음. 많이 안 시네.
음,
맵다.
음,
단맛도 많이 없고. 이래 먹어도 맛있겠는데요?
음, 음.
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.
<laughs>
음. 근데 뭔가 살짝 모자란 느낌.
그때 유- 육수를 부어주세요.
둘째, 이게 무슨 육수예요, 이거는?
멸치 육수.
멸치육수?
응.
엄청 진하네. 얼마큼, 이만큼 보면 돼요?
어, 그냥 대충 넣으면 대충 간이 맞아.
이 정도 자작해질 정도로.
응.
이게 천연 엠에스지네.
<laughs>
자, 이래가지고 다시 먹어봐.
맛이 확 달라져.
음!
그지?
무슨 말인지 알겠다. 그 거친 느낌 없어졌어요.
깜짝 놀랐어.
음. 아, 이게 뭔가 고추 느낌하고 그게 좀 거친 느낌이 있었는데 그냥 먹을 때는 <clears throat> 육수 넣으니까 부드러워졌다. 그게 너무 좋은데? 음.
처음에 비빔 먹을 때 사장님께서 육수를 넣으면 돼 있어 이랬는데 말 안 들었거든?
<laughs> 음.
맛있거든. 그래도 그렇게 먹어도 응, 안 다네. 많이 안 새콤하네. 근데 맛있네.
음.
맵네. 근데 남자 사장님이 지나가시면서 육수를 넣어야 된다고 그러시더라고. 그래서 아, 예 이러고 넣었는데 말 들을 걸.
이건 너무 맛있다.
음,
음. 사장님 말을 들어야 되네.
음,
근데 좀 맵다.
음,
아, 육수 진짜 진하네. 안 비, 며칠 전에 먹을 때 좀 비렸는데 오늘은 딱 좋다.
여, 음. 삼천포 실안에서 멸치 가져와서 우리신데, 음, 실안.
음. 진한 멸치? 실한? 음. 아, 맛있다. 음.
그리고 요즘 새우가 조금 많이 잡힌다고 새우 잡은 것들을 좀 주셔가지고 거기에 같이 넣어서 우리신다는데.
음. 음. 육수. 아, 진하다. 아. 어, 예.
가다 가다 가다.
음.
음, 음, 요, 이 집은 양념장 넣어야 맛있더라.
양념장
아니요, 더 안 주셔도 됩니다. 네.
넣으세요.
네. 이거 따로따로 해서 너무 좋죠.
어, 묵은지도 사장님이 직접 다 기른 사천 배추로 다 이 동네 재료로 해서 하신대.
사장님이 먹으라는 대로 먹어야 된다, 이 집은.
어, 어른 말씀 잘 들어야 돼.
음. 이러고 나서 육수를.
나도 모르게 넋을 놓고 쳐다봤다.
원래 그 김해 쪽에 먹으면은 단무지 들어가면 단무지 맛밖에 안 나잖아요.
음,
달고. 여기는 단무지가 들어가도 잘 어울리더라고.
음.
좀 씻은 건가 이거? 그런 느낌인가? 음. 단무지 극혐하시는 분들도 여기는 <clears throat> 맛있게 먹을 수 있어. 내가 그랬거든. 음.
저거는 받아야 되는데. 컨디션은 다육이 되게 예쁘다, 다육이가. 키가 키가 올라오고. 제가 응.
음. 아.
술 많이 마시고 다음날 아침에 사경을 헤매고 있을 때 이 <laughs> 육수를 한 주전자 마시면은 환생할 것 같지 않니?
음. 그럴 줄 알고 어제 보해골드 이십일 도짜리를 마셨죠.
아, 현명하다. 역시 국물 음식을 맛있게 먹기 위해서는 과음을 해줘야 돼.
근데 보해골드가 부부장님 말대로 섞어 먹으니까 머리가 너무 아프던데요.
응. 죽어. <laughs> 나 죽었잖아. 그거 맥주 타도 안 돼.
어. 아니 원소주 남은 거 조금 보해골드 다 먹, 다 먹고 좀 모자라가지고
응.
원소주 한 두 잔 먹었거든요.
Oh my god.
새벽에 머리가 아파가지고 아 괜히 먹었네. 술 끊어야지 이러, 이러, 이러고 있었다니까. 음. 단무지를 좀 드러내고 할걸. 오늘 좀 다네.
음.
음.
단무지 걷어내고.
취향에 따라 단무지를 조금.
음. 안 넣는 것도 좋을 것 같아, 단무지.